안녕하세요, 캐삼입니다. 이번 영상은 캐나다 별장 음식 2부이고요. 1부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시청하신다면 2부를 보다 재미있게 시청 가능하실 거예요. 그러면 둘째 날 여행 음식 보러 갈게요. Let's go! 캐삼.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요. 밖으로 산책을 나가기 전에 조개를 해감시켜 줄게요. 소금의 양은 바닷물과 비슷한 정도로 맞춰줄 건데요. 대략 물 1리터에 35g의 소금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 별장에는 저울이 없는 관계로 소금을 넣어주면서 맛을 보고 많이 짠 상태까지 만들어 주었고요. 싱싱한 Manila clam 바지락과 cherry stone clam 민무늬 백합을 소금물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Cherry Stone.
저 같은 경우 여기에 식초를 약간만 넣어주어서 조개들이 조금 더 빨리 모래를 뱉어내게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외국 셰프님들 중에는 cornmeal, 옥수수 가루를 사용해서 조개들이 가루들을 이물질이라 생각하고 뱉어낼 때 모래들도 함께 뱉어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식초 또는 옥수수 가루 모두 어느 정도 효과는 있을 테니 각자 원하는 방법으로 잘 선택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중요한데요. 조개들을 어두운 곳에 보관해 주는 것인데요. 저는 cooking oil을 사용해서 냉장고에 3시간 이상 보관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스테이크도 미리 준비해 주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여행을 간다고 우리 친구 제이슨이 호주산 와규를 선물해 주었어요. 제이슨 고마워요. 아무튼 1kg에 75,000원 정도 하는 가격이니까 비싼 값을 해줄 거예요.
엄청 크지?
와,
와규가 제이슨이 우리한테 선물로 준 거야.
와. 한번 열어줘. 와.
빨간색 나. 웬만한 톱질보다 끌어당기면서 하면은 단면이 예쁘게 나와. 오늘 우리의
성인 남자 3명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게 3등분 해주었고요. 고기 안쪽에 마블링이 너무 과하지도 않고 적당하게 분포되어 있었어요. 소금, 후추, 그리고 올리브오일을 고루 펴발라준 후 조개와 마찬가지로 냉장 보관을 해서 3시간 이상 또는 반나절 동안 소금 간이 고기 내부까지 침투할 수 있도록 해주었고요. 조개가 해감되고 스테이크가 소금 맛을 흡수하는 동안 별장 근처로 산책을 가기로 했어요. 친구가 신기한 ATV를 가지고 있어서 한번 타고 나가 봅니다. 친구만 아는 특별한 장소가 있다고 해서 눈이 덮여있는 길을 걸어보았고요.
오, 완전 오지 탐험이야, 오지 탐험.
가는 길에 사슴 발자국을 발견했어요. 사람 발에 비하면 아주 조그마죠. 약 30분을 걸어서 도착한 장소에는 작은 호수와 잠시 휴식을 가질 수 있는 장소가 나오더라고요. 호수가 얼마나 얼어있나 보려고 돌을 던져보았는데 안쪽은 꽤나 단단하게 얼어있더라고요. 산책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니 야생사슴이 집 앞까지 와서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도시와 떨어진 지역이라 좋은 경험을 했네요. 아무튼 추운 곳에서 몸을 움직였으니 배고픈 친구들을 위해 재료를 준비해볼게요. 우선 조개찜에 사용될 양파를 다져주도록 할게요. 양파를 손질하는 자세한 방법은 제 양파 손질 영상을 참고하면 될 거예요. 그리고 curly leaf parsley, 곱슬한 잎 파슬리를 chiffonade라는 칼질 방법으로 잘라주도록 하고요. 제 알리오에 올리오 만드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파슬리를 자르는 방법과 chiffonade 방법을 자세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 만들어 온 compound butter를 조개찜과 스테이크에 사용하기 위해 잘라주도록 하고요. Compound butter에 대한 다른 영상 또한 참고하시고요. 이제 3시간 이상 해감된 조개를 cooking 호일을 걷어내고 흐르는 찬물을 사용해서 조개 껍질이 깨지지 않게 조심조심 뒤적이면서 씻겨줄게요. 이물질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까지 약 5번 정도 씻고 물을 버리는 것을 반복하면 되고요. 다 씻은 후에 조개들을 그냥 쏟아서 다른 용기로 옮기지 말고 손을 사용해서 다른 용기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이유는 조개들을 손으로 다 옮긴 후에 남은 이물질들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자세하게 보면 밑에 모래와 다른 이물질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재료 준비는 다 했고요. 캐삼. 우선 스테이크를 먹기 전에 식욕을 돋우기 위해 조개찜을 먼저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재료들은 간단해요. 우선 Manila clam, 바지락과 cherry stone clam, 민무늬 백합이 준비됐고요. 다진 양파 준비했고요. 양파는 얇게 다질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chiffonade로 잘린 파슬리, 다음은 버터가 필요하고요. 저는 compound butter를 사용했지만 여러분은 일반 무염 버터 사용하셔도 돼요. 화이트 와인은 아무거나 저렴한 것으로 구입하면 돼요. 양파를 볶아줄 올리브 오일 필요하고요. 중약불에서 조리하기 때문에 향은 약간 강하지만 extra virgin olive oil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의 매콤함을 위해 페퍼론치노 약간 준비했어요. 그리고 레몬 주스의 신맛으로 혀를 자극해 주도록 하고요. 소금 후추는 양파를 볶을 때 아주 약간만 넣어주기 위해 준비했고요. 그럼 이제 프랑스식 조개술찜 조리 시작할게요. 바지락과 민무늬 백합의 크기 차이가 많이 나서 조개가 익는 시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냄비는 2개 준비했어요. 한 냄비에 두 종류의 조개를 같이 조리할 경우 상대적으로 작은 바지락이 먼저 익어버리고 민무늬 백합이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린다면 바지락의 식감은 고무를 씹는 것과 비슷한 식감이 되기 때문에 잘 생각해서 조리해야 될 거예요. 우선 양파를 볶아줄 건데요. 비교적 적은 기름을 사용해 중약불에 양파를 천천히 볶아주면서 양파가 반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도록 할 건데요. 이런 조리 용어를 sweating 이라고 해요. 양파에도 약간의 간을 해주기 위해 소금과 후추를 약간만 넣어주고요. 조개에서 짠 국물이 나오기 때문에 소금은 정말 약간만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준비된 조개들을 깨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넣어줄게요.
이거 잘라낼 거야 이거.
그리고 냄비에 열이 다시 올라왔을 때 바로 화이트 와인을 넣어주도록 하고요. 어차피 조리되면서 알코올 성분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양은 기호에 맞게 넣어주면 될 거예요. 그리고 바로 뚜껑을 덮어줍니다. 조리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아요. 김이 모락모락 나기 시작하면 비교적 작은 바지락들은 하나둘 입을 벌리기 시작할 거예요. 매운맛을 위한 페퍼론치노도 미리 넣어주어야 하는데 까먹고 지금 넣어주고 있어요. 여러분은 양파를 볶을 때 넣어주면 매운맛이 더 퍼질 거예요. 바지락들은 입을 다 벌려 익은 것 같아서 뚜껑을 열어주고 레몬주스 약간을 넣어 상큼함을 주고요. 레몬주스가 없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마무리로 버터를 넣어 고소한 맛을 주도록 할게요. 아무튼 바지락이 먼저 완성되어 접시에 담아주고 파슬리를 듬뿍 올려주었어요. 같은 방법으로 조리된 민무늬 백합도 접시에 담아줄게요. 조리되면서 나온 국물은 조개와 함께 다 넣어줄 수도 있지만 따로 담아서 먹을 경우 떠먹기도 좋고 시간이 가면서 겉면이 마른 조개 위에 국물을 올려 먹기도 좋아서 저는 이렇게 먹고 있어요. 완성된 프랑스식 조개술찜은 화이트 와인과 먹으면 더 어울려요. 하지만 저희는 레드 와인밖에 없는 관계로 와인과 함께 에피타이저 먹어볼게요.
쉘은 이쪽에.
앞 바가지. 앞 바가지 여기 있고요. 네. 네. Cheers to 2021 and even better 2022.
Cheers. Ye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Yup. Let's do it. Let's dig in.
바로 조개살이 조금 드라이한 것 같으면 얘를 살짝 적셔서 호로록.
이거는 초장 필요 없습니까?
이거는 이미 모든 flavor가 다 들어있습니다.
와, 이 냄새.
This is good.
Is it good?
진짜 너무 맛있었고요. 와인과 함께 먹으면서 같이 해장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조개를 다 먹기는 했는데 에피타이저의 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소화를 시켜준 후 메인 요리 스테이크를 먹기로 했는데요. 남자 3명이 소화를 금방 시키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운동이죠. 그리고 남자들의 통기타 공연으로 조개들을 소화시켜줍니다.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I can't take my eyes off you.
소화가 다 됐다면 먹어야죠. 냉장고에서 잘 숙성된 고기를 잘 달궈진 무쇠팬 위에서 마이야르 반응을 위해 구워주도록 할게요. 제 여러가지 스테이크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론부터 그릴에 굽는 법까지 시청 가능하실 거예요. 스테이크 3개 모두 잘 searing 시켜주었고요. 아무래도 스테이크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화씨 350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몇 분 동안 medium이 될 때까지 익혀주었고요. 각자 잘라 먹어도 되지만 친구들이 먹기 편하게 한 입 크기로 슬라이스 해주도록 할게요. 마무리로 소금 후추를 약간만 올려주었고요. 시식 들어갑니다. 그리고 친구가 만든 감자 양파 스프도 함께 먹도록 할게요. 이것도 정말 맛있었어요. 이런 질 좋은 고기는 수비드 조리법을 사용해버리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Potato soup도 맛있겠다. 양파에 진한 맛이 있어.
나쁘지 않지?
아, 맛있다.
Caramelizing 제대로 됐어.
뭘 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거? 근데
너 먹어봐.
잘 어울린다 진짜.
그러니까 뭔가 잘.
이거 이렇게 compound로도 하나씩 가져와서 위에 딱 올려갖고.
아, 진짜 미쳤는데.
너?
아, 맛 진짜 미쳤는데.
이 고기 자체만으로 너무 부드러웠고요. 바삭하게 조리된 마이야르 반응이 잘 된 겉면에서는 적절한 감칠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보름달이 진하게 뜬 겨울밤, 좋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2박 3일의 마지막 밤을 마무리해봅니다. 여러분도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의 조리 영어 표현, 조개를 해감하다, purge clams, purge clams. 해감을 하는 이유는 조개들이 모래를 뱉어내게 하기 위함입니다. The reason we are purging is to bring the sand out from the clams themselves. The reason we are purging is to bring the sand out from the clams themselves. 캐삼은 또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캐삼 구독 눌러 주세요. 캐삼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복 받으실 거예요.